가자.
Engage!
Clap your hands! 고쥬 울프! 레온! 티라노! 이글! 유니콘!
잡아라 넘버원! 고! 고! 고쥬저! 마음의 두근거림, 인생의 비. 달콤한 속삭임, 두근거림 노원. 따분한 나날의 안녕을 플레이!
미소 뒤에 숨겨진 과거, 내가 더 마음에 들어졌니? 나는 모두의 고쥬 레온! 두근거림에 백수...
잠깐 잠깐.
어?
그래 그래, 넌 여기에 어, 됐다.
우리들은 넘버원 전대!
우리는 넘버원 전대! 고쥬저!
고쥬 고쥬 고쥬저! 아, 이게 뭐야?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 건가?
그런데 넘버원 전대가 뭐야? 센스 구려.
이것이 이것이야말로 고문서에 기록된 전설의 전대 이름 외치기 최고다! 좋아, 내도 간대. Engage! 전대링! 하, 홈, 음, 하, 하, 슈레인저!